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A에서 적 발견.
여길 조심해.
시끄럽겠지. 넌 여기까지.
지원본 스파이크 설치 예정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고마워 친구.
내 능력을 무적으로 바꿔줄 순 없나? 그게 훨씬 낫겠는데.
매치 포인트.
녀석들 넋이 나갔더군. 그걸 이용하자고.
이겨야 사는 거야.
내가 처리하지. 내가 왔다. 날 찾았나? 보고 싶었어? 느끼라.
스파이크를 설치.
공간 이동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고마워 지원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연막 다수 투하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 여기다.
십, 십육 아가리. 정답.
그지?
공격팀 승리.
다 끝났다.